네, 안녕하세요. 털보PD입니다. 제가 지금 통영을 가고 있는데, 통영 이번에 쇼츠가 엄청 갑자기 많은 분들이 봐주시면서 통영 현지인 분들이랑 관광 자주 가셨던 분들이 뭐 여기 가면 좋다, 그리고 거기는 뭐 맛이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 많으셔서 한번 얘기해 주신 대로 거기도 한번 먹어보면서 진짜로 그런지 한번 알고 싶어서 혼자서 통영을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통영에 왔습니다. 이제 저녁 시간인데요. 여기저기 찾긴 좀 어려워서 통영 가면 제가 사실 제일 <laughs> 많이 먹는 충무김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워낙 그 가게들이 많잖아요. 근데 뭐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한일김밥 본점 추천하신 분들이 많아서 현지인 분들도 많이 가신다 그래서 한번 한일김밥 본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인분인데도 엄청 크게 주시네요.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6,000원이에요?
6,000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근데 사장님, 충무김밥은 어디가 원조집이라는 게 있어요?
원래는 똥꼬 할매집에서 먼저 차렸어요.
뚱보 할매집이요?
예.
아, 거기가 이걸 만든 거예요?
예, 예. 그 유래가 있잖아요, 유래.
아. 충무김밥은 다른 김밥과 다르게 속에 재료를 넣지 않는 것이 특징인데 배를 타고 나갈 때 상하지 않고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 한일김밥은 언제부터 한 거예요?
이제 제 이제 두 번째로 차린 것 같아요.
아, 두 번째로.
다음, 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처음. 배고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맛있어요. 저는 옛날에 고등학교 때 통영 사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 부모님이 학교 오실 때 이 충무김밥 맨날 사오셨거든요. 이렇게 봉지에 싸갖고. 그때부터 엄청 좋아해갖고 지금도 오면은 맨날 충무김밥은 꼭 사서 먹습니다. 맛있어요. 이렇게 파랑 오뎅이랑 오징어 세트로.
서울에서는 이렇게 충무김밥 형식으로 파는 데가 많이 못 봐서 합정 쪽에 아마 충무김밥 이렇게 비슷하게 파는 데에서 한번 먹어본 기억은 있는데, 확실히 통영에 와야 그 맛이 좀 더 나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1인분밖에 안 시켰는데 벌써 배부르네요. 저는. 벌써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나눠서 먹겠습니다. 어쨌든 또 이따 보고 배가 고프진 않겠지만 뭔가 먹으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통영의 밤바다입니다. 일단 저도 오늘은 숙소로 들어가고 내일 새벽부터 일찍 나와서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 view가 좋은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털보PD입니다. 어제 통영 도착해서 간단하게 충무김밥 먹고 오늘 새벽에 지금 서호시장을 가라고 얘기 많이 하셨는데 지금 엄청 새벽은 아니지만 6시 반 정도 됐는데 그래도 조금 느낌이라도 좀 어떤 게 있는지 구경 좀 하려고 조금 일찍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서호 전통시장입니다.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는데 아침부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이제 보입니다. 여기 훈이시락 닫혀있네요. 뭐야? 네, 졸장어 시락. 시락국을 얘기하셨었으니까 일단은 맛있게 먹어보고 시락국이 뭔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락국이 시래기국. 아, 배추국인가 봐요. 장어를 푹 고아서 만든다. 약간 추어탕 맛 난다고 써있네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청 맛있네요. 전 어제 <clears throat> 충무김밥에 나온 그 배추국 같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맛이 완전 다르네요. 진짜 약간 추어탕 맛이 나는데 너무 맛있어요.
아침에 딱 좋은 것 같네요. 약간 해장하기도 좋을 것 같고. 사실 오늘 먹어야 할 음식이 많아서 조금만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한 그릇을 다 먹었네요. 그럼 다음 구독자 추천 맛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또 다른 복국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좀 더 가야 되네. 아, 여기 이제 왔습니다. 부일복국. 여기가 맛있다고 그래서 이제 지금 먹을 수 있겠죠? 일단 한번 들어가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국 하나 드릴까요?
네. 사장님, 복국 두 개 차이가 뭐예요? 14,000원.
양 차입니다.
아, 양이요?
양.
아, 전 작은 걸로 할게요. 그 이외에는 스포츠 스타분들도 많이 오셨네요. 복국집이 어제 충무김밥 사장님도 그렇고 여기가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또 약간 뭐 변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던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보이나요?
저쪽에
이게 다대기라고 하셨고, 아까 그 허영만 씨는 다대기랑 청각이 좋다고 그랬어요.
한 명은 옛날에 있던 아줌마고 뒤에 앉은 사람은 분명히 배식 당하더니 바닥에 바닥에
이건 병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제각시 안 돼. 아줌마 이 깡판에 또 열 수가 있었어요.
조금 심심한 느낌인데 그래도 다대기를 넣으라고 얘기를 해주셨나
거지만 나이가 줄도 좋겠다. 그 간다. 근데 나도 안 빌릴 거거든. 못 믿어서 안 빌리면 뭐 하는 그걸 몰라. 아, 그렇게 도 안 하는 아줌마인데 너무 깡하는 사람인데.
봐요. 다대기 넣으면 완전 맛이 또 다른 맛이네요.
없으면 안
원래 보통 뭐 넣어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넣어서 먹어도 넣어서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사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쫄복이 통영에서만 나는 건 아닌 거죠?
통영에서 주로 잡히죠. 네.
아, 많이 잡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쫄복은 통영에서만 거의 요리가 발달을 했고.
아, 다른 데 잡히는데 많이 요리.
아니요, 겨울에는 목포하고 신안 쪽에 잡히기는 하는데 그쪽 사람들은 쫄복으로 요리를 많이 안 해 먹어요.
아,
예, 그래서 거의 그쪽 잡히는 게 통영으로 많이 넘어오죠.
아,
5, 6월 달에 이제 애기 낳으려고 산란하려고 이쪽에 남해안 쪽으로 많이 오거든요.
아,
그래서 덩치는 큰데 알하고 고니를 이제 암놈은 알을 쑥 빼버리고 그 순놈은 고니라고 대구 고니 이런 거 알죠?
네.
흰색.
네네네, 네.
그걸 가지고 있는데 빼버리면 진짜 이맛 탔던 고기가 요맛하게 이렇게 살은 별로 없어요.
아, 거의 없는구나.
예, 예. 예, 그때는 좀 맛도 없고. 예, 예, 예.
아,
겨울 생선이 더 맛있어요, 항상.
아, 겨울 생선이 훨씬 맛있답니다. <laughs> 여기 뼈를 다 발라주신 건가? 그런 것 같네요. 만송보주 때는 뼈를 발라먹기 좀 힘들었는데 얘는 그냥 다 발라줘서 나오니까 다는 아니고 대부분.
보통 쫄복은 씹히는 식감이 다른 종류 복어에 비해 거의 느끼기 힘들었는데 부일식당에서 나오는 쫄복은 탱탱해서 복어를 먹는데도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구독자 추천 맛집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부일복국 잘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시간이 이제 두 군데 갔는데 이제 8시거든요. 제가 다음 가려고 하는 데가 만풍이라고 해물뚝배기 집인데 9시에 오픈해서 좀 1시간 정도 남아서 커피 좀 배를 꺼트리거나 뭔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원래 커피를 마시고 좀 쉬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보니까 오미사 꿀빵 저희가 갔던 데 아드님 집 말고 어머님, 부모님 하시는데 라고 알려진 거기가 걸어서 금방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8시 반에 여니까 거기로 일단 천천히 걸어가 보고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오미사 꿀빵
네, 몇 개가 필요하세요?
하나만.
하나.
네. 여기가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데세요?
네, 부모님, 아니, 어른들께서는 돌아가실 거예요.
아, 어른들은
따님께서 이어받아서 하시는 거예요.
저쪽은 아드님이 하시는 거고요.
네, 네.
맛은 똑같은 거예요, 맛은?
일단 빵은 따로 만들어요.
아, 빵은 따로 만드는데.
따로 만드니까 뭐 손맛 차이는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되시겠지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합니다. 아, 그리고 이게 뭐 그때 원산지 때문에 다른 분들이 팥이랑 뭐 깨랑 뭐 중국산이다 그래서 저도 이제 표기가 돼 있어요. 그렇게 제가 저는 몰랐었는데 원래 이분들이 표기해서 팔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꿀은 0.1%가 들어있고 설탕, 물엿, 네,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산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이 물엿에 맛있네요. 빵은 따로 한다고 하셔서 맛은 확실히 좀 차이는 있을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좀 단 게 있어서 그냥 흰우유랑 먹으면 훨씬 잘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전에 먹었던 것보단 빵이 조금 더 딱딱한 느낌? 아드님이 하신다는 데는 좀 더 이게 약간 차가운 느낌이 좀 강했는데, 얘는 정말 그냥 만들어서 놔둔 느낌? 냉장이 아직 안 된 느낌? 제가 오자마자 오픈하자마자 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런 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는 냉장이 더 맛있어요. 좀 차가운 상태로 돼 있는 게. 근데 이런 상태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다고 생각이 좀 드는데 개인차가 있습니다.
그래도 역시 꿀빵이 달달한 디저트로는 제격이었습니다. 그럼 또 다음 구독자 추천 맛집으로 가볼게요.
자, 이제 9시가 돼서 만풍 해물뚝배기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그 구독자분께서 엄청 초반에 여기 꼭 가보라고 강추한다고 얘기하셔갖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지금은 문어 해물뚝배기 뚝배기를 먹어야겠죠?
뚝배기 하나 해드릴까요?
네, 해물뚝배기. 해물뚝배기 하나 시켰는데 이렇게 전이랑 생선도 다 같이 주시네요. 세트가 있긴 있는데 그냥 세트로는 안 주시고 작게 해서 주시나 봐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익힘 정도도 엄청 좋고, 국물도 엄청 시원한데 저한테 조금 매콤하네요. 근데 맛있어요. 저게 더 맛있어요. 소라를 먹어보겠습니다. 국물도 처음에는 좀 매웠는데 제가 매운 걸 못 먹어서 그런지 얼큰한? 근데 먹다 보니까 계속 생각나요. 꽃게탕 같이 이렇게 시원한 느낌의 좀 얼큰한 것들도 있고, 국물에 꼭 담가서 맛있어요.
전복이 들어있어요. 해물 다 건지고 나니까 국물이 엄청 맛있네요. 주문이 많이 들어오네요. 배달입니다. 복돼지국밥 근처 왔는데 제가 아침부터 지금 시락국, 복국, 그 다음에 해물뚝배기 먹으니까 너무 그 국밥 종류만 먹어서 바로 먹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조금 이렇게 다른 걸로 리프레시 좀 하고 먹으려고 냉면집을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약간 평양냉면처럼 슴슴한 거 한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제가 보고 했는데 이거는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여기서 잠깐 먹고 그 다음에 복돼지국밥을 가겠습니다.
혹시 메뉴판 필요하세요?
물냉면만 하나 먹으려고.
물냉면이요?
네.
냉면 양은 어떻게 드실 거예요?
양은 그냥 보통. 네.
선생님, 이게 식초하고 겨자예요.
네. 네.
근데 저희 물냉면이 동치미가 약간 섞여 있어서 새콤할 거예요.
네. 네.
식초 미리 넣으시는 것보다는 면 다 풀어서 육수 맛보신 후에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네, 네. 네. 이게 평양냉면 같은 거예요?
네, 근데 재료 소재가 메밀은 아니에요. 고구마 전분이에요. 육수는 고기 육수에 동치미를 섞었어요.
고기 육수랑 동치미 섞은 거고. 냉면입니다. 김치를 넣으면 식초를 안 넣으셔도 된다네요. 맛있어요. 저는 그냥 안 넣고도 먹어도 되겠는데요? 평양냉면보다는 뭔가 간이 좀 더 있는데 엄청 세지는 않고 동치미 육수인가 봐요, 보면. 근데 오늘은 날이 엄청 더워갖고 냉면이 딱 생각이 났는데 맛있어요. 근데 세계에서 여기서만 먹어볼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근데 평양냉면과 함흥 중간은 아니고 조금 독특한 진짜 사장님만의 맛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집에서 해 먹으면은 음식 잘하시는 분이 새로 개발한 요리 같은 느낌? 근데 너무 맛있어요. 고기도 엄청 맛있어서 수육을 먹고 싶긴 한데 제가 너무 배가 불러갖고.
너무 맛있어서 코 박고 먹었네요. 그럼 다음 맛집으로 가볼까요?
냉면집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 이제 배가 진짜 또 차서 저기 복돼지국밥만 먹으면 먹고, 원래는 <laughs> 마지막으로 니지텐을 한번 더 가고 싶었는데 그러려면 너무 늦게까지 소화 다 시키고 나서 가야 될 것 같아서 아쉽지만 오늘은 복돼지국밥까지만 일단 먹겠습니다. 그 전에 좀 다시 운동을 좀 하려고 걷고 있습니다. 잠깐 힘들어서 쉬러 왔습니다. 돼지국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기대도 되는 게 파채 같은 거를 올리는 게 좀 특징이라고 그러고 잡내가 확실히 안 난다는데, 저도 원래 돼지국밥은 좋아해서 뭐 잡내나 뭐 이런 거를 크게 신경 쓰진 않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사람들이 많이 먹고 줄도 또 많이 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가는 시간이 되게 애매한 시간에 가고 있어 갖고 2시? 2시 반이니까 사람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아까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네요. 지금 점심시간도 애매한데 이때 더 사람이 많나 봐요. 어떤 맛일지 진짜 궁금하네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파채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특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고기도 엄청 깨끗해 보이네요. 깔끔해 보이네요. 엄청 뭔가 이렇게 막 갖고 온 것 같은 느낌이어서 파채도 많고. 너무 맛있어요. 잡내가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되게 깨끗한 맛이에요. 깍두기도 엄청 맛있어요. 이 무채 양념이 평소 먹던 거랑 좀 또 느낌이 다른데 약간 겉절이 같은? 이거 너무 맛있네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깨끗하게 나올 수가 있지? 되게 야들야들한 느낌도 나요. 맛있게 먹다 보니까 고기는 지금 벌써 다 먹어가는데 추가할 수 있으면 추가하고 싶네요. 고기만 이렇게 리필로. 수육백반도 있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뭐 다대기랑 뭐 이런 거 안 넣고도 그냥 괜찮아서 나 국물을 맛봐야 되네. 원래 제가 국물을 많이 안 먹어서.
국물 엄청 깨끗해요. 어떤 분한테 좀 심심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가 후추 때문인지 좀 화끈한 게 있어서 저는 뭘 더 넣지는 않겠습니다. 고기 없어지는 게 좀 벌써 아쉬울 정도로 아쉽네요. 오늘 많이 먹기도 했고 솔직히 오기 전에 엄청 부담이 됐거든요. 아, 이거 잘 먹을 수 있을까? 근데 그런 걱정이 하나도 안 드는 맛있는, 너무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6군데를 들러서 통영 추가 맛집 기행을 끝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맛있다고 추천해 주신 데 위주로 한번 더 가봤고요. 현지에서도 다 맛있다고 하는 곳들만 제가 간 거라서 호불호가 막 크다기보다는 저도 현지인 분들이 좋아하고 맛있다고 하는 걸 한번 체험해보고 경험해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게 뭐 엄청 막 재밌는 컨텐츠로 하려고 시도하기보다는 그래도 통영분들이 관심 가져주고 이렇게 많이 봐주셔서 저도 한 번 더 가서 그냥 먹어보자 해서 그냥 이렇게 그런 생각으로 그냥 온 거니까 좀 부족한 게 있어도 재밌게 봐주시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기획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털보피디였습니다. 안녕.